제주도에 휴가를 간다라고 할때 go to Jeju Island라고 말하게 되는데요. to는 어느 쪽으로라는 뜻이기 때문에 뒤에 장소가 나와요. 그런데 만약에 휴가를 간다라고 할땐 go to 휴가는 아니겠죠. 휴가 쪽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이때는 go on처럼 바뀌어야 돼요. on은 불이 딱 켜지듯이 어떤 모드가 딱 시작하는 느낌이에요. 이제 회사 안 가고 잠시 휴가 모드로 떠나는 거예요. 이렇게 go 다음에 나오는 단어에 따라서 to, on 또 for 이나 ing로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 원어민들이 자주 쓰는 네 가지 표현 모두 연습하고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 1초 만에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첫 번째는 가장 쉬운 go to, to 다음에 장소를 붙이면 되는데요. 서울 간다는 go to seoul. 학교 회사 자러 간다라고 할때 go to school, go to work, go to bed. 이때는 관사, 아무것도 붙이지 않아요. 우리 예전 영상에서 이거 배운 적 있는데요. 반면에 헬스장 간다라고 할땐 go to the gym. 장 보러 간다라고 할땐 go to the grocery store. 이런 식으로 너를 붙여줘야 돼요. 너는 어쩌다 한번 가는 공간에 붙여줘요. 학교나 회사처럼 내가 소속돼서 매일매일 가는 곳은 안 붙이고요. 어쩌다 한번 가는 곳, 다른 곳들은 다 거의 다 너를 붙여요. 헬스장을 매일 간다고 할지라도 더 붙여야 돼요. 콘서트 간다고 할 때도 그 콘서트가 처럼면 go to a concert 이렇게 말하게 되거든요. 일하러 갈 시간이다. 영어로 time to go to work. time to go to work. Time to go to work. 두 번째는 go on. 언에 oh, 네. 딱 불이 켜지는 느낌이 특별한 모드가 시작되는 느낌이라서 go on 다음에는 특별한 사건들이 다 와요. 휴가가다는 go on a vacation 여행가다 go on a trip 출장은 비즈니스만 붙이면 되세요. go on a business trip 소풍가다 관광가다 go on a picnic go on a tour 데이트가다 데이트도 정말 특별한 일이잖아요. go on a date 소개팅가다 go on a blind date 수학여행가다는 go on a school trip 견학가다는 그 field 현장에 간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go on a field trip. 스파이더맨이 수고하세요. 저는 휴가거든요라고 휴가 가 하면서 keep up, keep, up keep up the good work because I am going on vacation. Keep up the good work because I am going on vacation. Keep up the good work because I am going on vacation. Keep up the good work because I am going on vacation. 세 번째는 go for. for는 무엇을 위해서라는 뜻이잖아요. 좀더 가벼운 어떤 목적을 위해서 나간다라고 말할 때 써요. 휴가처럼 거창한 게 아니라 산책하러 간다라고 할때 go for a walk, go for a stroll 이란 단어도 있어요. 살랑살랑 이렇게 걸어 다니는 느낌이고요. 드라이브 간다라고 할때 go for a drive 저녁 먹으러 간다 go for a dinner 한잔 하러 간다라고 할때 go for a drink 커피 마시러 간다 go for a coffee 나홀로 집에서 케빈이 저 핫초코 먹으러 갈수 있는데 어때요? 제가 쏠게요? 라고 하면서 I can truly go for a cup of hot chocolate. I can truly. 저 진짜 갈수 있어요. Go for a cup of hot chocolate. 핫초코 한 잔. How about you? 어때요? My treat. 내가 쏠게요. I can sure go for a cup of hot chocolate. How about you? My treat. I can sure go for a cup of hot chocolate. How about you? my treat I can sure go for a cup of hot chocolate how about you my treat 네 번째 쇼핑, 처럼 ing가 붙는 단어들은 go 다음에 바로 붙여서 쓸 수가 있어요. 쇼핑하러 가다는 go shopping. 수영, 조깅, 스키 타러 간다. 그대로 ing 붙여서 go swimming, go jogging, go skiing. 캠핑, 하이킹, 등산처럼 이렇게 활동하는 거에 ing 붙는 경우 많아요. Go camping, hiking, climbing. 또좀 재미난 표현이 있는데요. 집 보러 간다라고 할때 go house hunting이라고 해요. Go house hunting. 굉장히 편한 티셔츠를 입고 아, 나 평소에 이렇게 입지 않은데 지금 조깅하러 가라고 하면서 Oh, I don't usually dress like this. I'm going jogging. Oh, yeah, I don't usually dress like this. I'm going jogging. 마지막 퀴즈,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표현 중에 열 개를 드릴 거예요. 여러분, 배운 대로 일초 만에 잘 나오는지 테스트해 보세요. 네. 이제 동사 ᄀ를 이용해서 정말 다양한 표현 자신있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